이게 동대문에서 사온 재료들로 만들었던 디자인 샘플이에요. 여기에 사용된 줄난이 일 미터에 칠천 원짜리 줄난이고요. 이게 일 미터에 오만 원짜리 줄난입니다. 옆에 나란히 두고 보니까 퀄리티 차이가 느껴지시죠? 사실 오스트리아산 정품 스톤을 제작하는, 생산하는 그 S사에도 이런 줄난을 팔더라고요. 근데 걔는 요거 <laughs> 일 미터에 이십만 원인 거예요. 아, 내가 너무 써보고 싶긴 한데 최소 주문량이 십 미터였고 이십만 원을 제가 일 미터에 태울 자신이 없어가지고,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걸 제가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. 왜냐하면 저 스톤을 구할 수 있고 이 줄난 난집 구할 수 있고 그리고 도금집 뭐 공정 이런 거 다 맡길 수 있으니까, 아, 그럼 내가 만들어야겠다 해서 만든 게 바로 이 줄난입니다. 얘는 동대문에서, 어, 산 거라서 정확히 어떤 재료들이 어떻게 들어가는지는 알 수 없어요. 하지만 이 줄난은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 써서 만든 줄난이라 뭐가 들어가는지 알죠? 스톤은 오스트리아산 정품 스톤이고 이 난집과 도금 그리고 난집에 물리는 공정까지 모두 다 국내에서 백 퍼센트 진행한 줄난입니다. 그래서 비싸요. <laughs> 오만 원이에요. 일 미터에 오만 원짜리라고 보시면 되고, 대신 비싼 만큼 확실히 퀄리티 차이는 나죠. 제가 시중 줄난과 비교해드린 이 줄난은 줄난만으로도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줄난 가지고만 머리띠를 만들어도 존재감이 확실해요. 이렇게 착용해주시면 평소에도 그냥 데일리하게, 특히 이런 여름에 뜨거운 날 반짝반짝 시원해 보이는 그런 효과까지 있는 머리띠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우리 이 줄난을 머리띠에 직접 대보시면 제가 머리띠 둘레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이렇게 줄난을 넣어드렸어요. 줄난 길이 자체를 자르지 않고 바로 연결하면서 끝에 가서 필요한 길이만큼만 남기고 잘라줄게요. 자, 우리 줄난을 바로 머리띠에 고정하기 전에 한 가지 선 작업을 해주실 게 있는데요. 이렇게 줄난 끝부분을 톡톡 쳐보시면 이 줄난 선, 선과 선 부분을 잘라서 쓰기 때문에 그 선의 남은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요. 이게 사실 보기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거 막아주기 위해서 본드, 본드를 자, 쌀알, 쌀알보다도 작죠. 쌀알보다 작게 짜주시고요. 그리고 이 본드를 카파 와이어를 짧게 잘라서 가져오신 다음에 틈을 따라서 조금 펴발라주세요.
이렇게 얇게 펴발라서 막아주시면 줄 자른 그 부분이 더 튀어나오지 않을 거예요. 이거 이 상태로 처리해두고 끝부분은 우리가 자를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처리를 안 할 거예요. 그때 가서 조금 처리하고 마저 작업하면 되니까요. 이 부분부터 여기 틀에다가 연결을 해볼 건데요. 우리 카파 와이어를 총 열두 바퀴 풀어서 잘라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와이어 걸어서 너무 짧지 않게 여유 좀 남겨서 자른 다음에 자른 와이어의 양 끝을 모아서 잡아주시고 쭉 당겨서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끝이 뭉퉁한 이 부분, 이 부분부터 시작해서 한번 머리띠 틀 부분에 연결을 해볼 건데 머리띠 틀 위에다가 줄난을 대주실 거예요. 우리 머리띠 틀을 자세하게 보면 살짝 꺾인 부분, 그, 그 꺾인 부분 쪽에다가 줄난 끝부분이 온다라고 생각하고 대주시면 되는데 어차피 이거 위치 막 흔들릴 거거든요. 위치는 다시 잡으면 되니까 얼추 머리띠 위에다가 올려주시고 와이어를 앞부분에다가 이렇게 겹쳐주세요. 그리고 와이어는 항상 뒤에서 앞으로 당길 거라 와이어를 뒤로 넘기고 앞으로 당겨주면서 감고, 지금 위에서 보면 네 줄 같은 자리에서 한 번 더 감아주실 건데 이거 줄난이랑 와이어가 꼬이지 않게 조심하세요. 그리고 와이어도 되게 길어서 머리띠에 감겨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조심해 주시고, 우리 줄난과 줄난 사이의 간격은 힘을 주면 좀 벌어나, 벌어지죠? 넓게 해서 한 번 더. 위에서 봤을 때 총 여섯 줄이 한 곳에서 감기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넘어갈 거예요. 이게 긴 와이어랑 긴 줄난을 가지고 작업하다 보니까 서로 꼬이지 않게 계속 신경 쓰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머리띠와 와이어가 꼬이는 것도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. 음. 자, 그 다음 세 번 감았으면 옆 칸으로 이동하면, 이동하고, 그리고 같은 자리에서 와이어를 한 번 더 감아주세요. 자, 제가 아까 처음 설명한 건 여기 와 있어야 되는데 어차피 작업하다 보면 이렇게 치우친다고 했죠. 괜찮아요. 옮기면 돼요. 어, 이 상태에서는 충분히 옮겨져요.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꺾이는 부분 쪽으로 끝부분을 가져와 주시고 그 다음에 위치 유지하면서 우리 옆 칸으로 와이어 옮겨주고 같은 자리에서 와이어를 한 번 더 감아주고 이 줄난만으로 머리띠 만들 때에는 뭐 어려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서로 꼬이지 않게 하는 게 더 제일 중요해요. 자, 옆으로 또 한 칸 이동하고 제자리에서 또 감아주고 보시면 옆으로 한 칸 이동하고 그 칸에서 한 번 감고 그 다음에 옆으로 한 칸 이동하고 제자리에서 한 번 감고 이걸 반대편 끝까지 쭉 반복해 주시면 되는 작업이에요. 간단하죠? 옆으로 이동, 제자리에서 한 번 더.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옆으로 이동, 그리고 제자리에서 한 번 더. 이 줄난만 감는 머리띠를 뭐 그래도 살짝의 조금 더 디테일을 살린다, 예쁘게 만들겠다 하면 이 뒷부분에 와이어가 감은 게 노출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어, 서로 서로 나란히 나란히 꼬이지 않은 채로 감겨 있으면 그나마 보기 좋겠죠. 이걸 예쁘게 감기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이 와이어 자체가 꼬여 있으면 안 돼요. 항상 두 줄이 나란히 나란히 있는 상태에서 머리띠와 줄난을 이렇게 고정할 수 있게 서로 이미 와이어가 이미 꼬여있는 상태에서 줄난과 머리띠를 연결하려고 하면 꼬여있는 와이어가 감겨 버리겠죠. 그래서 와이어 자체가 꼬여있지 않게 계속 신경 쓰면서 감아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거 줄난을 감을 때 한 가지 유의해 주셔야 될 거는 이 줄난과 줄난 사이의 간격을 우리가 어느 정도 조절할 수는 있잖아요. 근데 이걸 너무 좁게 해버리시면 그러시면 줄난이 모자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 줄난의 길이는 최대 길이를 기준으로 최대로 늘린 상태에서 고정한 걸 기준으로 보내드렸기 때문에 너무 좁게 하시면 줄난이 모자랄 수는 있다. 그래서 그 부분 주의하시면서 너무 간격이 좁아지지는 않게. 근데 한 군데에 이거 두 번 감을 만큼 간격을 벌리다 보면 그렇게 좁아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두 번씩 감으면서 거의 반대쪽까지 될 때까지 쭉 진행해 볼게요. 음, 우리가 거, 제가 지금 거의 한 오분의 사 정도 쭉 감아왔고, 처음에 엄청 길었던 와이어가 어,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아마 간당간당하게 고정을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길이도 봤을 때 한 세 개 정도 자르면 되게 생겼는데 저는 조금만 더 가보고 잘라볼게요. 여러분들도 어, 만약에 좀 더 넓게 하신 분들은 네 개를 잘라야 될 수도 있고, 좀 더 좁게 하신 분들은 뭐 두 개를 잘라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길게 작업하는 머리띠의 경우에는 끝으로 갈수록 좀 작업이 수월하다는 특징이 있어요. 처음에는 진짜 안 꼬이게 하고 신경 쓰느라 속도가 느리지만 이제 뒤쪽 오시면 속도가 훨씬 빨라지죠. 그리고 이 머리띠에 감는 이 길이가 생각보다 되게 길지 않나요? <laughs> 처음에 열두 바퀴 풀라고 했을 때 이게 맞아 싶으셨을 것 같은데 이게 맞습니다, 여러분. 자, 저는 어, 한 네 개 정도 남기면, 네 개 정도 감으면 딱 엣지 부분에, 꺾이는 부분에 올 것 같아서 세 개 남기고 잘라볼게요. 자를 때에는 초키 가위 있는 분들은 초키 가위로 해주시고 없는 분들은 이런 일반 가위 깊숙이 넣어서 힘주시면 잘려요, 충분히. 근데 초키가위가 조금 더 잘 잘려서 초키가위를 사용하는 거고, 얘도 끝부분에 선 튀어나오지 않게 본드 살짝 꽁 짜서 올려주시고, 본드는 안 쓸 때는 항상 닫기. 그리고 짜둔 본드를 그 틈 따라서 조금 펴주시고, 이대로 두면 튀어나오지 않을 거예요. 자, 마저 세 번만 더 감으면 끝입니다. 어, 되게 간당간당한데 제가 여러분들한테는 그냥 열세 바퀴 정도 풀라고 알려드려야겠네요. 이게 뒤쪽 가서 좀 짧으면 감기가 어려워서, 우와, 또 열두 바퀴 했더니 너무 딱 맞아가지고 여러분들은 좀 더 넉넉하게 초반에 정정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방금 제가 후루룩 해버렸는데 여기도 끝부분은 세 번, 우리 한 번만 감고 옆으로 갔다면 여기선 갈 곳이 없으니까 여기 와서 제자리에 한 번, 그리고 한 번 더. 그래서 이 감은 사이 부분 보시면 여기 여섯 개, 여섯 줄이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반대쪽도 이미 그렇게 여섯 번 감겨서 이제 남은 와이어 잘라주고 눌러줄 거예요. 더 이상 필요 없어진 와이어는 잘라주시고 툭 튀어나온 끝부분은 롱로즈로 눌러서 머리띠 쪽에 붙여주실 건데, 이때 받치는 다른 한 부분을 절대 난집, 줄난 받치지 마시고 사이 쪽에 한쪽 받치고 다른 한쪽으로 와이어 눌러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난집 깨질 수도 있어요. 난집이랑 스톤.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 반대쪽 것도 저는 <laughs> 거의 자를 게 없을 정도로 남아가지고 그래도 살짝 잘라준 다음에 꼭 눌러서 머리띠 부분에 붙여주세요. 이 양 끝 부분 여기에다가 본드 마감까지 바로 해줄 거예요. 처음과 끝부분에 와이어 세 번 감은 부분 여기에다가 본드를 얇게 발라주세요. 발라주고 반대쪽도.
우리가 머리카락 안 끼는 난집을 써서 머리띠를 만들었는데 이 와이어가 마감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이 와이어 때문에 머리가 걸릴 거거든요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까지 마감하고 착용을 위해서는 하루를 말려주시는 게 제일 좋은데 어, 하루 기다리라고 하면 안 기다리실 것 같으니까 두 시간 정도 최소 기다렸다가 한번 착용해보세요. 그리고 말릴 때는 그냥 이렇게 툭 두고 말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줄난 머리띠 만드는 방법 진짜 쉽죠? 이렇게 줄난만 이용해서 머리띠를 만들면 진짜 어떤 룩에도 가볍게 포인트로 착용할 수 있는 심플한 머리띠를 만드실 수 있고요. 이게 조금 아쉽다, 뭔가 포인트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중간중간 이런 왕스톤 추가해서 만들어주시면 지금 이 컬러는 제 옷이랑 그렇게 어울리진 않지만 줄난만 있는 머리띠보다는 포인트가 들어간 디자인이죠. 꼭 이 모양의 스톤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의 왕스톤 같은 거 중간중간 포인트로 넣어서 만드셔도 좋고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, 줄난과 왕스톤 들어간 머리띠를 합쳐가지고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렇게 만들어서 착용하시면 조금 더 드레스업한 느낌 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만들어집니다. 저는 만들고 봤더니 총 다섯 개의 색상을 만들어 봤는데 이 빨간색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거 쓰고 엔딩하고 싶어가지고 이 옷을 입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이 영상 참고하셔서 여름에 어울릴 만한 시원한 그리고 포인트 되는 헤어 액세서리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왕님들 오늘도 하고 싶은 거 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